화웨이 시계 사 프로는 삼백육십 엑스 삼백육십 에이치디 화면을 자랑하며 뛰어난 화질로 사용자에게 선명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심박수 측정과 혈당 모니터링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건강관리에 유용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삼 버전을 지원해 안정적인 연결성을 제공하며 방수 등급 아이피 육십팔로 일상생활에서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음성 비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손쉬운 조작이 가능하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함께 이백육십 밀리미터의 밴드 길이는 다양한 손목 사이즈에 적합합니다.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남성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포케이 디지털 카메라로 자동 초점과 손떨림 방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촬영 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사십팔 엠피의 고해상도로 실내와 자연 풍경, 인물 촬영 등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삼 인치의 플립 스크린은 블로깅이나 셀카 촬영 시 큰 장점이 되죠. 또한 여러 언어를 지원해 사용자 편의성도 높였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하기에도 용이하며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는 만능 카메라입니다. 샤오미 XD 프로 미니 카메라는 뛰어난 기능으로 가득 찬 제품입니다. 풀 에이치디와 포케이 화질을 지원하여 생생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특히 나이트 비전 기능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오지 와이파이를 통해 원격으로 안전하게 집을 지킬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방수 기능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에스디 슬래시 티에프 메모리 카드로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미지아 브랜드의 신뢰성까지 더해져 홈 보안의 최적 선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GIRIER 스마트 Wifi 터치 스위치는 중성선이 필요 없는 편리한 디자인으로 설치가 간편합니다. 백 대 이십사 볼트의 범위에서 작동하며 미국 플러그 규격에 맞춰 제작되었습니다. 와이파이를 통해 알렉사 및 구글 어시스턴트와 연동 가능하여 스마트홈 환경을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며 휴대성이 뛰어난 모델로 다양한 공간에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인 터치 스위치를 찾는다면 이 제품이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어린이를 위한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이 카메라는 인스턴트 프린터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촬영한 사진을 즉시 인쇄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안전한 화학물질이 없으며 가정이나 자연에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다국적 사용이 가능하고 티에프티 엘시디 스크린과 씨씨디 센서를 통해 선명한 이미지와 동영상을 제공합니다. 교육적 장난감으로 훌륭한 선물이 될 이 카메라는 아이들의 창의력을 자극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파이어벳 에이케이 투 플러스 미니 피씨는 강력한 인텔 N 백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일 점 팔 기가헤르츠의 주파수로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하드드라이브 용량 덕분에 멀티미디어 작업이나 게이밍에도 적합합니다. 듀얼 밴드 와이파이 파이브와 비티 사 점 이 지원으로 무선 연결도 원활합니다. 이 미니 피씨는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공간 활용도 뛰어나 데스크탑 환경에서도 유용할 것입니다. 효율적인 컴퓨팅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선택입니다.
맥큐빅 초단초점 에이치와이 사백오십 프로젝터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제품입니다. 자동 오프셋 기능과 에이트케이, 포케이, 천팔십 피 해상도를 지원하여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 구백 알씨의 밝기로 어떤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오 점 사와 와이파이 육 기능이 있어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하며 전자 초점 조정으로 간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내장 스피커와 리모컨도 포함되어 있어 추가 장비 없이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화질 영상과 편리한 연결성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레노버 샤오신 패드 이천이십사 태블릿은 성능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육백팔십오 옥타코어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빠른 작업 속도를 자랑하며 십일 인치의 넓은 화면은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팔 기가바이트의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은 충분한 사용성을 제공하며 두 개의 팔 메가픽셀 카메라는 영상 통화나 촬영 시 뛰어난 화질을 보장합니다. 칠천사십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는 긴 사용 시간을 지원하며 이십 와트 충전기로 빠른 충전도 가능합니다. 오투와 에스디카드, 슬롯, Type-C 포트를 통한 확장성도 좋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이 태블릿은 미디어 재생이나 내비게이션 용도로도 적합해 많은 사용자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ZEUSLAP 십육 인치 이 점 오 케이 휴대용 모니터는 여행이나 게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육백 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색 재현율과 에이치디알 오백 기능 덕분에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매트 스크린 표면은 눈부심을 줄여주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줍니다. 노트북, 스위치, 피에스포, 피에스파이브, 엑스박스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 가능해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쉬워 이동 중에도 유용합니다.